부산역 유라시아플랫폼에 미디어아트월이 조성돼 시범 운영됩니다. 부산시는 부산역 외관 양쪽에 타워 두 개를 설치하고 이를 잇는 엘이디 브릿지를 만들어 미디어아트를 연출할 계획입니다. 계절과 바다를 표현하거나 관광객을 환영하는 장면 등 모두 열일곱 개 콘텐츠가 재생됩니다. 미디어아트 콘텐츠는 관광과 웰컴 기능인 킬러 콘텐츠, 시민 참여로 완성되는 인터랙션 콘텐츠, 계절별 분위기를 연출하는 시즌 콘텐츠, 화려한 아트 중심의 에피소드 콘텐츠 등 네 개 분야로 구성됐습니다. 시즌 콘텐츠 중 끊임없이 쏟아지는 선물이 표출되거나 부산의 시원한 여름바다를 입체적으로 표현하는 생동감 넘치는 미디어 아트들이 준비돼 있습니다. 부산시는 내년부터 미디어 아트 전문가와 시민들을 상대로 콘텐츠 공모전도 개최할 예정입니다. 박형준 부산시장은 삼십일 일 부산 유라시아 플랫폼을 방문해 미디어아트월 콘텐츠 시연과 준비사항을 꼼꼼히 점검하고 관계자들에게 내실 있는 운영을 당부했습니다. 박 시장은 미디어아트월을 통해 다양하고 수준 높은 콘텐츠를 선보여 부산 유라시아 플랫폼이 일상 속 품격 있는 문화예술 공간으로 변화하고 문화관광 매력도시 부산의 랜드마크로 자리잡아 부산의 글로벌 경쟁력을 키울 수 있도록 전 세계에 홍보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.